아, 태준이 고등어 엄청 많이 잡았네. 와, 고등어 정어리 완전 막 타작을 해요. 지금 한 20마리? 오늘 아침에 한 1시간 정도 안 됐죠. 야, 평생에 어제 처음 낚시 해본 놈이 오늘은 이제 지 혼자 막 엄청 잡아요 지금. <clears throat> 지금 고등어 때 돌아가 전신에 지금 물면 고등어일 건데, 정어리 때도 같이 돌아왔어요 지금. 왔어, 왔어, 왔어. 지금 태준이 저기 보죠. 왔어, 태준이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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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어이구, 이거 시야 좋다. 우와, 기다려봐. 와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오, 고등어. 소감. 태준이 엄마한테 보내는 소감. 빨리, 빨리.
아니면 기름이 나온 거야? 기름도 나오고.
올리라, 올리라.